환경과 인간, 이 우리 쌤 강의도 보면 바로 나와 있지만 우리 인간이 성숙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흔히 하는 대로 질량을 갖추기 전까지는 저희는 100% 환경의 영향을 받죠. 근데 그러한 영향을 받는 그게 우리한테 좋은 것만 있냐? 아니요. 우리들의 지적 수준이 요만하면 거기에 따라서 우리 환경이 거기에 지배를 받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이 공부를 해보면서 보니까 딱 맞는 환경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지적 수준이 요만한데 지금은 오늘날 같이 이렇게 모든 세상이 발전이 되고 우리가 하는 뭐 전자제품이 이게 됐다면 우리 수용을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진화 발전에 따라서 환경도 그렇게 변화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강의에도 나와 있지만 내가 이 정도 됐을 때 나의 넘치는 환경에 갔을 때 사람이 넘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서서히 접근해서 가야 된다 했잖아요. 내가 어디에 결혼을 하면 먼저 그 집에 내가 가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집안의 풍속도 익히고 또 나도 그 집안에 드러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맞춰가야 되는 환경이 필요하듯이 우리 인간은 환경의 지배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공부가 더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환경을 운용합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이 돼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강의에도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아무리 좋은 자리라도 개가 앉으면 개자리다. 하지만 정말 흉당이라도 어떤 사람이 앉냐에 따라서 그 자리가 명당도 될 수 있다. 이것처럼 우리는 어디 갔을 때 그 환경을 어떻게 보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가지고 내가 얼마만큼 운용할 수 있냐를 보는 거거든요. 저는 지금 이번에 스님 호주 만행에 제가 동참을 했지만 이번에 너무너무 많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스님과는 정말 제가 흔히 외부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환경 다 가봤죠. 가봤지만 저는 이제 그 반대로 아, 저런 데서 사람이 살 수 있을까? 하는 곳을 이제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다른 유튜브를 보니까 거기도 정말 산골 마을에 오지지만 그 사람들이 자라는 걸 보니까 그 눈빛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는 저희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우리가 내가 그걸 몰랐을 땐 정말 순수한 눈빛, 그러나 내가 하나를 알아감으로 해서 좀 더 눈빛이 더 맑아지고 더 깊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그런 환경에서 이런 정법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마구잡이 세상에 있는 모든 모순의 정보를 접하다 보니까 저희들의 눈빛도 많이 흐려진 것 같거든요. 많이 탁해지고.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이 내가 어떤 방향으로 자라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 환경을 운영해서 내가 정말 어떤 단체, 커뮤니티라든가 뭐 거기 소사이어티에 들어갔을 때도 그 전체 그림에서 봤을 때 아, 내가 어느 정도 공부가 됐고 여기 있는 이 사람들한테는 이 환경에서 이렇게 개선이 됐으면 좋을 텐데라는 게 내가 생각이 나겠죠. 그러면 내가 거기서 방법을 연구하겠죠. 그럼 내 실력만큼의 그것이 틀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런 공부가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단지 하나의 같은 수준에서 나는 이 환경을 받고 나는 이 환경을 본 거죠. 여기서 이것만 접목하다가 처음에는 약간 신선한 것 같지만 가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면 뭐 거기나 거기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경을 내가 봤을 때 지금은 환경의 탓을 하거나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아, 그 환경을 내가 봤을 때 이 환경을 가지고 나는 어떻게 바꾸어낼 것인가, 아니면 이 환경을 가지고 나는 우리 같이 함께하는 팀원들한테 어떻게 하면 이 환경을 좀 더 잘 활용해서 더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항상 그거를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환경 플러스 정말 오지에 사는 사람이 순수한 그 환경, 또는 우리 인간의 손이 거의 미치지 않은 그런 환경도 저는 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내가 이 선생님 공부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이 환경을 접했을 때 나는 과연 어떠한 생각이 떠오를까? 내 영혼에는 어떤 메시지가 나올까? 저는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그래서 이제는 환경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고가 아니라 다양한 환경이죠. 어떤 환경이 주어졌을 때 내가 이 환경을 탓할 것인가? 아니면 이 환경을 봤을 때 내가 아 그래 이 환경을 정말 좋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 순수함에서 우리 정법을 넣어서 더 멋지게 성장해 주기를 바라지, 우리가 정법이 아닌 다른 세상에 있는 정보를 접하면 이 순수함이 다른 모순에서 탁해질 수 있겠다. 이제 이런 그림이 그려지니까 이거를 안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이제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그림을 상당히 제 스스로 원해요. 그래서 이 양쪽의 균형을 맞추고 싶은 거죠. 여기는 여기대로 정말 환경은 좋지만 문제점이 있고, 여기는 여기도 순수한 자연환경이지만 이 사람들한테 더 이상 모순이나 탁함을 넣어줘서는 안 되겠다. 그럼 여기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끌어가야 되는가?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양쪽을 다 보고 싶은 거죠, 저는. 그래서 아, 이 환경이라는 것이 우리는 공부가 되기 전까지는 나는 이 환경의 지배를 받아야 돼요. 뭐 쉬운 단어로 표현하면 지배지만 그 환경이 거꾸로 우리를 보살펴 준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환경대로 잘 먹었어요. 먹고 있는데 우리가 이 자랄 때 너희들 이 환경에서 좀 더 좋은 환경을 가고 싶냐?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냐? 더 좋은 곳을 꿈꾸냐? 그렇게 하면 너희들이 여기서 뭘 갖춰야 되고 이 환경을 너희들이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이 방법을 가르쳐 준다고 한다면 저희들은 그 환경을 잘 활용하겠죠. 그래서 인간과 환경이 하나의 일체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환경도 좋은 쪽으로 되고 우리 인간의 우리 말하자면 영적인 성숙도 좋은 곳으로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은 지금은 우리가 옛날에 하는 말이 있잖아요. 잘 되면 내 탓, 못하면 조상 탓. 이것처럼 마찬가지로 나한테 모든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내 주인이 인연, 그것도 환경이에요. 내 주인은 조건, 이걸 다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보기 전에 지금 현재 내가 이 상태에 와 있다면 나의 수준 정확하게 내가 현재 이 위치라는 거죠. 그럼 이 위치에 있을 때 내가 여기서 뭘 하나를 빠진 게 뭐 있을까? 저는 그걸 보거든요. 만약에 내가 이 환경에 접해 있는데 남들이 볼 때는 원장님 뭐 그 정도 아니고 여기는 가야 되지 않나요? 라고 만약에 한다 하면 저는 그래요.
여기서 내가 분명히 빠진 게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빠진 걸 내가 채워야 여기 갈 수 있다. 저는 그런 식으로 보니까 현재의 환경에서 제가 불평이라든가 이게 별로 없어요. 아, 내가 오늘 여기 있는 거는 내가 답을 다 만약에 안다 할지라도 좀 더 다진다든가 아니면 내 주변의 사람들 내가 좀 더 선한 영향을 주든지 어떤 역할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니까 이 환경 자체를 괜히 연구하는 게 재밌어요. 아, 이걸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구나. 아, 하느님이 왜 나를 여기다 놔뒀지? 이제 이런 부분에서 하나의 다 연구거리가 되니까 연구로 들어가니까 별로 불평할 게 별로 없어요. 왜 이랬지? 꼭 우리가 불평을 안 하더라도 우리들은 고민을 하는 거죠. 고민. 근데 실제 우리가 하는 고민을 가만히 보면요. 저는 70%가 불평이에요. 우리가 정말 진짜 연구자의 자세로 우리 연구를 한다면 그렇게 안 되는데 우리 연구한답시고 100% 보면 연구한다면서 그 안에 자책을 넣고 저 상대가 하는데 경쟁심리도 넣고 비교도 넣고 다 이런 관점을 가져가다 보니까 순수한 스님이 말씀하시는 연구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연구라는 것은 나도 여기서 내가 뭔가 잘 돼야 되겠다 이런 게 다 빼고 그 자체를 연구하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우리 전체가 잘 될 수 있는 방법. 그걸 연구하다 보면 이 전체가 좋은 그림, 좋은 환경이 되면 나는 그 속에 있으니까 나도 같이 좋아진다는 거거든요. 저는 제가 스님 말씀하시는 대로 저 하나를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희생을 했냐. 우리 지식인들을 다 똑같잖아요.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나는 지식인으로 셌지만 내가 지금 그 사람한테 갚을 수 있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나의 은사, 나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사회를 멋진 사회로 만들어야 되겠다. 나도 거기 동참을 하고 일조를 해야 되겠다. 이 좋은 사회를 만들면 나한테 정말 많은 노력을 준 사람, 또 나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이 이 좋은 사회에 살게 되면 그들로 하여금 얼굴에 웃음꽃이 피면 저는 그것으로 제가 해야 될 역할을, 1차적인 역할은 저는 다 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 모든 초점은 정말 좋은 세상, 이 모든 사람이 정말 환하게 웃을 수 있는 세상, 이것이 제가 지금 이제 바라는 1차적인 목표예요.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면 기본 30% 해결이 안 돼서 다들 어려워하거든요. 적어도 내가 기본 30% 해결이 되는 사람은 여기서는 자기들이 창의도 할 수 있고 저 사람을 나쁘게도 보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기본 30% 해결이 좀 잘 안 되는 사람한테는 내 기본 생존의 위협을 받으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불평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공부로 다 뛰어넘어라. 이거는 힘드니까 아, 이 사람들한테 적어도 우리나라가 정말 좀 더 창의적이고 인류에서 받은 걸 저희들이 잘 환원을 하려고 하면 이 기본 30%는 해결이 돼야 된다. 근데 이 기본 30%가 꼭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들 영혼의 깊이도 기본 30%는 해결이 돼야지 그 다음에 저희들이 모여서 창의도 할 수 있고 사회에서 내가 뭔가 더 이바지하려는 생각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하는 일에 제가 같이 동참도 하고 싶고 그런 방향으로 제가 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희 1차적인 목표는 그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바운더리가 기본이 사회죠.
이웃보다 조금 더 뛰어넘은 거죠. 우리 제가 만나는 사람은 다 사회 속에 하나의 같이 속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말하는 게 모든 것이 사회를 관점을 놓고 하다 보니까 저도 그 사람들을 제 방향을 이끌려고 하지 않아요. 저도 그 사회의 멋진 구성원이 되고 싶고 제가 만나는 여러분들도 이 사회의 멋진 구성원이 됐으면 좋겠다는 거거든요. 그분들이 나를 따르라, 나한테 가까이 오라는 게 아니라 나도 이 사회의 멋진 구성원이 되고 싶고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멋진 구성원이 한번 돼봅시다. 우리 함께. 저는 이걸 항상 모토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보면 아, 저 사람 이것만 좀 하면 참 멋지게 될 텐데 이런 생각들이 막 떠오르죠. 그럼 그걸 떠오르면 제가 무리하지 않는 범주 내에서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같이 서로 의견도 나누기도 하고 우리 같이 차를 한잔 하면서 또 그런 얘기도 나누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방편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질문자가 말한 대로 인간의 환경과 인간과의 관계는 지금 우리나라는 70%까지 왔다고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우리는 이 환경을 가지고 좋다 나쁘다고 아니라 어떤 환경이든 우리가 이 환경을 어떻게 우리가 운용할 수 있을까? 여기에 포커스를 둔다고 한다면 우리 인간의 발전도 거기다 다 포커스를 두면 같이 발전이 되겠죠. 그래서 환경도 좋아지고 거기 속해 있는 우리도 좋아지고 그래서 같이 서로서로 윈윈하는 이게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해됩니까?